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전쟁을 일으키고 수백만 명을 학살한 희대의 악마, 아돌프 히틀러. 우리가 기억하는 그는 광기에 사로잡힌 잔혹한 독재자의 모습뿐입니다. 그런데 만약 피도 눈물도 없을 것 같은 이 인간이 사실은 누구보다 동물을 사랑한 지독한 동물 애호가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이 섬뜩한 모순에 관한 것입니다. 히틀러의 동물 사랑은 단순한 취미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곁에는 항상 사랑하는 점원 셰퍼드 블론디가 있었죠. 전쟁 중 벙커에서도 블론디와 함께 자고 먹으며 측근들이 질투할 정도로 애지중지했습니다. 그는 사냥을 혐오했고 고기를 입에 대지 않는 철저한 채식주의자이기도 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고기를 먹는 부하들에게 동물 시체를 먹는다며 핀잔을 주곤 했죠. 놀라운 건 개인의 취향을 넘어 나치 정권 자체가 세계 최초로 가장 강력한 동물 보호법을 만든 나라였다는 사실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집권 직후 통과된 이 법들은 지금 봐도 놀라울 정도로 선진적입니다. 랍스터를 산채로 끓는 물에 넣는 것을 금지하고 말발굽을 다는 횟수까지 제한했습니다. 이인자였던 헤르만 괴링은 동물을 괴롭히는 자는 누구든 강제 수용소로 보내겠다고 대국민 경고까지 날렸죠. 심지어 인류 발전을 위한 동물 생체 실험조차 엄격히 제한하거나 금지하려 했습니다. 동물의 고통에 그토록 민감했던 사람들이 정작 사람에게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역사상 가장 역겨운 위선을 마주하게 됩니다. 동물의 고통에는 눈물 흘리던 그들이 유대인과 소수자들은 사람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치는 유대인을 쥐나 해충에 비유하며 조직적으로 비인간화했습니다. 사람이 아니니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었던 거죠. 반면 동물 사랑은 그들이 내세운 아리안족의 우월성을 과시하는 도구였습니다. 우리는 열등한 인종들과 달리 미물조차 아끼고 보호하는 고귀하고 도덕적인 게르만인이다 라는 뒤틀린 선민사상. 이것이 그들의 끔찍한 학살을 정당화하는 심리적 방패막이었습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은 금지했지만 그 대신 수용소에 갇힌 인간을 대상으로 잔혹한 생체 실험을 자행하는 끔찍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히틀러의 비뚤어진 사랑은 그 끝도 비극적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패배가 임박하자 그는 자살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존재, 블론디를 불렀죠. 자신이 먹을 청산가리 캡슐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그는 자신의 분신과도 같았던 블론디에게 먼저 독약을 먹여 죽였습니다. 동물을 끔찍이 사랑했던 독재자 히틀러. 그의 모습은 동물에 대한 공감 능력이 반드시 인류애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섬뜩한 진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소름 끼치는 두 얼굴의 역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